두 개만 뽑을게요. 두 개만. 저 두 개만 있으면 되거든요? 강다상? 몇 개만에 뜰라나? 10개 안에. 몰라, 뜨겠지. 5번 안에 뜰 것 같아? 0.3초지. 눈금당 0.3초 저거 되는 거지? 눈금당 0.3초면은 이건 딱히 그래. 뭐 많이 올릴 그건 아니다. 4개 깠는데 전설이 한 개도 안 떴어? 딱 4개만 까야지! 이거 아니면은 너 연달아 안 깠지? 그러면 안 나와. 한 번에 쭉 까야 돼.
잠시 후.
야, 왜 이래 이거! 야, 이상해 오늘! 개수를 정해놓고 하면 안 나와. 가자. 첫 번째. 제발. 아, 이거 수호자야. 인생 그지 같은 오랜만에 보내 저거. 근데 첫 번째에 떠준 게 어디야? 두 번째. 첫 번째에 떠준 게 어디니? 이거 왠지 스킵빌? 아, <laughs> 안 나오네. 아이씨, 놔줘야 되는데. 뭔가 느낌 좋음? 수호자인 거 어떻게 알았냐고요? 옆에 그림자 표식 있잖아요. 수호자인 거. 그리고 나 3개 깠지 지금? 다 스킵해달라고? 스킵해서 잘 뜬 적이 없는데?
응, 안 좋음.
4번 깠냐? <laughs> 아씨, 잠깐만. 야, 이거 <laughs> 아씨, 4번 깠는데 안 나오는데? 어? 아, 안 나오잖아! 아씨. 아이, 큰일인데 이거? 잠깐만, 안 뜨는 거 아님? 떠야 돼! 어? 아니. <laughs> 아씨. 아, <laughs> 잠깐만. 이거 떠야 된다고! 잠깐만. 이제 몇 번째지, 나 지금? 스킵해도 안 떴잖아! 안 떴잖아, 스킵해도! 이제 스킵해도 뜬 사람 나와. 아씨. 안 떠! 아, 미친, 이거 좀 심하다. 야, 잠깐만. 나 지금 몇 번 했어? 아, 어이가 없네. 이거 뭐지? 이거 왜 갑자기 확률 왜 낮췄지? 뭐야, 이거! 야, 왜 이래, 이거! 야, 이상해, 오늘! 뭔데? 뭐야, 이거 진짜 오늘 왜 이래? 뭐야, 왜? 잠깐, 뭐야, 이거? 왜 이래? 아니, 오늘 왜 이래? 이건, 어? 잠깐만, 이거 아닌데? 어?
야, 이거. 아, 씨, 미친. 와! 13번을 깠는데 시간이 하나도 안. 이거, <laughs> 잠깐만. 이건 좀 아닌데. 나 죄송 한 번만. 미친 거 아니야? 어이가 없네, 이건. 이건 아닌데? 아니. 와, 잠깐만. 10번만 더 깐다. 하! 야, 씨, 5번 안에 또 안 나오면 나 안 까. 아니, 이게 말이 되니, 이게? 와, 잠깐만, 이거 뭔데, 이거? 야, 이거 뭔데, 이거? 이거는 두 번 더 까. 아, 이게 뭔데, 이게? 뭔데, 이거? 와, 마지막. 하! 이거 오류다. 이거 오류지, 이거는. 28번을 깠는데, 아니, 18번을 깠는데, 전설 그냥 하나 뜨고 시간 하나도 안 뜨는 게 말이 돼? 아니, 확률상 이게, 이거 좀 이상한데, 이거? 하, 어이가 없네. 야, 이거 안 나와. 이거 지금 뭐 운 문제 있어. 아씨. 연달아 떠야 돼. 아, 태풍 말고, 이게 좀. 아니, 이건 아니지. 아! 하! <laughs> 참. 아, 이게 지금 뭐야, 이거. 왜 이래? 아, 하나 남아가지고 이거 안 깔 수도 없고, 이거. 아, 잠깐만, 이거 진짜, 아, 짜증나네. 아, 몰라, 씨발. 아, 2만 다이아를 썼어? <laughs> 씨. 아, 이 미친, 이건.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야, 20번을, 아니, 25번을 깠는데 시간 2개 나온 게 말이 되니? 25번을 깠는데 2개 나왔다고, 2개. 아, 이거 어이가 없네. <laughs> 참나. 아, 이거 진짜 이건 좀, 아, 억울하네, 이건. 아, 잠깐만. 나 지금 멘탈이 지금 나가버릴 것 같아. 강나상에서 25번 깠는데 2개 나온 적이 처음이야. 절대 보상 안 줌. 랜덤다이스 모름. 어머, 운이 나쁘셨군요. 다음에 다시 도전하세요. 몰라, 잊어, 잊어, 잊어. 더 이상 생각 안 함. 잊어. 나 쿨함, 쿨함. <laughs> 나 쿨함, 쿨함, 쿨함.